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날 한 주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며 변화시켜 주셔서 주님의 생명이 충만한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동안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통해 눈에 보이는 세상보다 보이지 않지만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진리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와 말씀과 경건의 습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경험하여 충만한 기쁨과 확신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만족하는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인하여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지켜 주시옵소서. 굳건한 복음의 은혜 위에 서서 욕심으로 인한 불평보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에 대하여 자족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돌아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기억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허락하신 일상이 나의 욕심을 이루어가는 시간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행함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영적 예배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의 성공보다 주님 안에서 세상에서의 승리를 추구하게 하시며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채워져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세상의 유혹과 도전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에도 모든 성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진리 가운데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강력한 인도하심을 통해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모두의 삶을 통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게 하시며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삶의 여정 가운데 맞닥뜨리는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열심을 경험하며 은혜의 감격 속에서 모든 것을 넉넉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돌봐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몸과 영혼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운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 이름 앞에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픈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